일 인 다섯 대 어때?
안 돼요.
야, 큰 거 한 마리씩 잡고 있네.
예. 이거 새끼 뱅 거로 알 뱅 거로.
좋습니다. 다들 오늘도 대여대가 무지하네, 무지해. 자, 오늘도 야, 다리 벌리갖고 이거 와, 자세 봐라. 야, 겁나이 겁나네. 고등어 미끼 많이 잡아놨네. 아, 다들 바쁘네. 이제 이제 선수 다 돼갑니까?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이, 밤새 아끼는 선수 다 되게 돼 있다. 어우, 잘 던진다. 아이고, 완전 수류탄 잘 던지네. 선수 다 돼가네. 어, 그, 그, 아, 도사 밥 먹듯이 하는데. 옆에 걸리겠다. 잡고 있어요, 잠깐만. 그대로 저 잡고 있었어. 다시 걷어 던지시오. 다 걸어핀다, 저기. 옆에 있어요. 다시 걷으세요. 채비를 걷으세요. 어.
알겠습니다.
도구를 걸어요. 어. 다시 걷어, 다시 던지세요. 인물이 날라가서 다 걸린. 빨리 해라. 도사 밥 먹고.
열심히 하고 있다 지금.
우리, 와, 잠수함 형님 또 한번 보여준다, 이거. 자, 잠수함 봐라. 와.
오지, 오지 있다 오지.
오지 한번 낚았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밥값 다 했네. 역시 뭐 잠수함 형님 뭐를 보여준단 말이야, 오지를. 우리 전 사무장 윤, 윤전 사무장 우지 되고 있노?
잘 안 잡혔어요. 아, 그거 가이네.
그 일 번인데 와 오늘 거꾸로 가는데.
아니다. 앞으로 완전 타고 가는데 지금.
아니다, 뒤로 간다 지금.
아니다, 배 앞으로 간다 지금.
앞으로 간다, 앞으로. 꽁치가 뒤로 가는데.
아니라니까.
꽁치가 뒤로 가잖아.
물이 이리 간다니까 지금. 바람이 뒤로 이리 끌리고 간다니까. 뭐 저 배에서 봐봐라, 부르치러 서쪽을 보고 있는데 배가.
근데, 근데 꽁치 던지고 뒤로 가는데.
아니다 아니다. 배 앞으로 간다.
조류가 세니까 그렇지.
엄마 배가 앞으로 가는 거야, 이거?
아니지.
뒤로 가는 거야.
그래, 요리 끌리가잖아 지금 조류가. 오늘 서풍이다. 조류는 잔샘물이고
꽁치는 씨발.
이 물이 빨리 가잖아. 이 물이 날아가니까 그렇잖아.
근데 고기는 앞에 보는데, 뒤로 안 보고.
아니다.
아, 앞에.
앞에 여섯, 일곱 마리 보는데.
여섯, 이거.
원래 지금은 이가 일 번이다. 뒤로 간다 지금 배가.
아, 일 번이 아니고 안 보여.
아이고, 올라온다. 세 마리. 쿡쿡 한다. 어이구, 잘 잡고 있습니다. 저 대역쿨라 보이죠? 처음 하시는 분들 더 잘 잡는다. 어이구, 네 마리. 와따, 좋은 놈으로.
부지런히 좀 물때 좀 낚아놔십시오. 기분 좋지? 씨알 좋아서. 예, 씨알이 좋습니다. 아, 깔치 하나 빼는데 다섯 마리 잡을 시간인데 착, 착, 착. 예, 초짜를 잡아 당기십시오. 밑으로 잡고 착, 착. 구멍을 넓혀야 됩니다. 하나, 네 마리. 오늘 초보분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 일곱 분이나 되네. 와, 다. 다 올라온 것 같다. 다 올라갔네. 와, 입질 봐라. 하나 더 있습니까? 아, 그 기둥 좀 잡아보면 아는데, 툭툭 치는데, 고기가 더 있는지 안 있는지. 이거는 안전합니다.
문제 없, 문제 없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자, 입질 잘 오네. 이럴 땐 한 바퀴 살짝 감아놨어요. 밑에 보내도 타게.
예, 예.
예. 입질 많이 하고 나서 한 두 바퀴 감아 올리나라고. 입질할 때는 감점하고.
예.
예, 예.
하고 나서요?
예, 예. 입질이 두루루루 하고 나서 밑에 바늘도 물고로.
어,
입질 계속 하고 나서 안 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물고 힘이 빠지면 그때 한 두세 바퀴 감으라고.
예.
감 밑에 바늘까지 타니까. 자. 어, 요도 깔치가 뭐 깔치 받쳐 넣어놨네 내가.
구디 아닙니까 구디.
어, 뒤는 구디가 이래서 지금 싫어하더라. 야, 배가 오늘 뒤로 가는데도 뒤가 안 무네. 아들 잘하고 있나? 어, 니 피로 받았으면 잘할 기다. 어, 입질 좋다. 벌써 반짝거리 잡아놨네. 아, 나 아버지 봐라. 오늘 바다 놓을 때는 코에 바람, 바다 바람 들어가면 좋아 죽는다, 이가. 아, 또. 근데 초짜들이 수류탄 좀 다 잘 던지네. 아들, 아들. 좀.
베이비
예. 아, 아, 잘, 잘 됐네.
낚싯대 못 사라져가지고.
하기 사가이소. 오분 길이. 아버지하고 따로 왔다 아닙니까? 나이 몇 살입니까?
어, 고이요.
와, 고이 좋을 때다. 아.
몇 개 잡았어요.
오, 좋네. 와.
저희도 저희도 한 박스 잡았는데. 그래, 제 아들 지나가도 맛보면 아들 아버지도 더 많이 오는 거 아이가?
어. 그래. 와, 미래 내, 내,
아니 아버지 아버지 나도 내가 갔다 올게 이래.
고, 고이면 우리 딸하고 동갑이네. 와. 미,
아버지는 힘들게 내가 갔다 올게.
미래에 완전 낚시꾼 아이가. 아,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야 된다.
뭐야?
엄청 많이 올라와요.
아유, 저는 엄청 잘해.
예.
맹아이는, 예, 맹아이는 건들 아가 아니라, 어,
계속 계속 엄청 올라와요. 혼자 혼자서 다 잡고 있어요.
예. 지금 몸풀기식으로 들어가서 그렇지. 맹아이가 한때 진짜 날마다 낚시 갈 땐 저리 안 했어. <laughs> 손이 안 보였다니까, 우리가.
아, 저 혼났다니까요.
예.
손, 손 보인다고.
예. 더 세게 가면 올려야지. 몇 미터 가면 올리려고. 깔치 천국이다, 그거는. 저 뒤는 지금 죽을라고던데, 분위기가. 오늘 또 앞, 앞에만 잘 타네. 아, 그럼 좀 줄어들자. 조치를 좀 취해놔야겠다. 아르바이트식으로. 자, 몇 마리요?
하고 오래 달라면
자, 아이고, 다섯 마리씩 쭉 탄다. 은갈치 아이가, 이거. 통영산 제주 은갈치 아이가 통영 은갈치다. 통영 은갈치. 갈치는. 아, 이제. 야, 온 배짱에. 자, 아따, 은갈치 예쁘다. 이제 시작하는군요.
네.
자,
시작.
시작하는 겁니다. 어이구, 네 마리 한 개씩 그리고
그래.
탁 내놨고, 어, 됐어, 됐어. 이거 내놨어. 그러면 돼, 해라가 보고 있을게. 요거를 잡아, 요거를 돼야지, 돼야지. 완전 한 삼십 분 재으니까 숙달 안 됐습니까? 민구야, 지금 윗물이 날라간다, 윗물이. 제가 윗물만 오래 날라가네. 빨리 던져 잡아야 되네, 맞지? 안 올리나?
올려놨다 이거. 저도 지난다. 뭐라 하지 마라.
육 분에 한 번씩 바꿔라. 두세 마리밖에 안 탄다, 좀. 좀 뛰어갖고 좀 잡고.
여기가 떠서 보네. 떠, 떠가 있네.
어. 고기 지금은 밑에 안 무면 무조건 뛰어봐야 돼. 지금 뛰어봐야 고기 못 쓰니까. 좀 구월달 되면 제로 수심까지 문다니까. 고기가 무조건 뜬다, 갈치가. 안 문다고 내리면 더 못 잡아.
여기까지.
초짜들은 뭐냐, 낮에, 낮에 오 미터에 떠서 물어놨게라. 내리는 기라. 초짜들은. 무조건 뛰어야 되는데.
윗바늘이 타더라고.
어, 이빨을 타면 좀 더 감아 올리라. 열 시 사십육 분이네요.
잘 자고 있습니다. 두세 마리씩. 와라 와.
넣자마자 막 계속 오네.
뭐 넣자마자 집어가 됐다니까 이제. 이게 도사 밥 먹듯이 한다는 거 아닙니까? 허버버버버버. 오늘 쿨러 채우고 있다만 입질 좋지? 눈 보이소? 눈맛이 버벅 난다 아닙니까? 더더더더더 한다 아닙니까? 이러면 이제 입질이 좀 없을 때 이제 두 바퀴 감아갖고 이십팔 미터까지 떼어 올려놔라고요. 아, 밑에 보면 타고로. 아시겠지요? 어. 도사 밥 먹듯이 벅벅벅벅 하네요. 좋습니다. 오늘 초짜들도 열심히 잘 해갖고도 어제처럼 어제처럼 십 킬로그램는 다 잡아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르타를 해가지고. 자, 스파르타 해가지고 좀 오늘 태워가 보겠습니다. 우리 고이 신입생도 잘 잡아갖고 한 십 킬로그램 잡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하고 있네. 잘 물고 있습니다. 삼십오. 아까 볼게 삼십에 잘 물던데 좀 더 올리지.
왜요?
어, 삼십에 나. 이거 저기가 아까보다 더 많이 떴어.
아,
삼십에 낚시했어요. 삼십. 니를 수 있으면 삼십.
아유, 네, 알겠습니다.
아니, 삼십에 입질 더 잘 올 겁니다. 저 대체적으로 내가 한 바퀴 돌아볼게 다 삼십이 잘 무네.
아,
이 닐은 다 세팅을 우리가 해놨거든.
예.
그래서 일 인 다섯 대 어때?
안 돼요.
야, 큰 거 한 마리씩 잡고 있네.
예.
이는 새끼 뱅어, 알뱅어.
좋습니다. 다들 오늘도 대여대가 무지하네, 무지해. 자, 오늘도 야, 다리 벌리갖고 이거 와 자세 봐라. 야, 겁나이 겁나네. 고등어 미끼 많이 잡아놨네. 아, 다들 바쁘네. 이제 이제 선수 다 돼갑니까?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이, 밤새 아끼는 선수 다 되게 돼 있다. 어우, 잘 던진다. 아유, 완전 수류탄 잘 던지네. 선수 다 돼가네. 어, 그, 그, 아, 도사 밥 먹듯이 하는데. 옆에 걸리겠다. 잡고 있어요, 잡고. 그대로 저 잡고 있었어. 다시 걷어 던지시오. 다 걸어핀다, 저기. 옆에 있어요. 다시 걷으세요. 채비를 걷으세요. 응.
알겠습니다.
도구를 걸어야지. 응. 다시 걷어, 다시 던지세요. 인물이 날라가서 다 걸린. 빨리 해라. 도사 밥 먹고.
열심히 하고 있다 지금.
우리, 와, 잠수함 형님 또 한번 보여준다, 이가. 자, 잠수함 봐라. 와, 오지 엄마 낚았나?
오자 오, 오지 있다 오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밥값 다 했네. 역시 뭐 잠수함 형님 뭐를 보여준단 말이야, 오지를. 우리 전 사무장 윤, 윤전 사무장 우지 되고 있노?
잘 안 잡혔어요. 어, 구독 가이네.
그 일 번인데 와 오늘 거꾸로 가는데.
아니다. 앞으로 완전 치고 가는데 지금.
아니다, 뒤로 간다 지금.
아니다, 배 앞으로 간다 지금.
앞으로 간다, 앞으로. 꽁치가 뒤로 가는데.
아니라니까.
꽁치가 뒤로 가잖아.
물이 이리 간다니까 지금. 바람이 뒤로 이리 끌려 간다니까. 뭐 저 배에서 봐봐라. 부르치러 서쪽을 보고 있는데 배가
근데, 근데 꽁치도 지금 뒤로 가는데.
아니다 아니다 이게 배 앞으로 간다.
조류가 세니까 그렇지.
커피가 앞으로 가는 거야, 이거?
아니지.
뒤로 가는 거야.
그래, 요리 끌려 가잖아 지금 조류가. 오늘 서풍이다. 조류는 잔샘물이고
꽁치는 씨발.
이 물이 빨리 가잖아. 이 물이 날아가니까 그렇잖아.
근데 고기는 앞에 보는데, 뒤로 안 보고.
아니다.
아, 앞에 여섯, 이거.
앞에 여섯, 일곱 마리 떴어.
원래 지금은 이가 일 번이다. 뒤로 간다 지금 배가.
일 번이 아니고 안 보여.
아이고, 올라온다. 세 마리. 쿡쿡 한다. 어이구, 잘 잡고 있습니다. 저 대역쿨라 보이죠? 처음 하시는 분들 더 잘 잡는다. 어이구, 네 마리. 와따, 좋은 놈으로. 부지런히 좀 물때 좀 낚아놔십시오. 기분 좋지? 씨알 좋아서. 예, 씨알이 좋습니다. 아, 깔치 하나 빼는데 다섯 마리 잡을 시간인데 착, 착, 착. 초짜를 잡아 당기십시오. 밑에를 잡고 착, 착. 구멍을 넓혀야 됩니다. 자, 네 마리. 어, 초보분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 일곱 분이나 되네. 와, 나.
다 올라온 것 같다. 다 올라갔네. 와, 입질 봐라. 하나 더 있습니까? 아, 그 기둥 좀 잡아보면 아는데, 툭툭 치는데 고기가 더 있는지 안 있는지. 이거는 더 앉아놓으면 돼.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예, 축하드립니다. 자, 입질 잘 오네. 이럴 땐 한 바퀴 살짝 감아놨어요. 밑에 보내도 타게.
예, 예.
예. 입질 많이 하고 나서 한 두 바퀴 감아 올리나라. 입질할 때는 감점하고.
예.
예, 예.
하고 나서요?
예, 예. 입질이 두루루루 하고 나서 밑에 바늘도 물고로.
어,
입질 계속 하고 나서 안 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물고 힘이 빠지면 그때 한 두세 바퀴 감으라고. 그 밑에 바늘까지 타니까. 자. 어, 요도 갈치가 뭐 갈치 받쳐 넣어놨네 내가.
구디 아닙니까 구디.
어. 뒤는 구디가 이래서 지금 싫어하더라. 야, 배가 오늘 뒤로 가는데도 뒤가 안 무네. 아들 잘하고 있나? 어, 니 피로 받았으면 잘할 기다. 어, 입질 좋다. 벌써 반짝거리 잡아놨네. 아,
전에
나 아버지 봐라. 오늘 바다 놓게 코에 바람, 바다 바람 들어가게 좋아 죽는다, 이가.
그치 그치.
아, 또. 근데 초짜들이 수류탄 좀 다 잘 던지네. 아들, 아들. 좀.
매일이 긴장하네.
저 낚싯대.
예. 아, 아, 잘, 잘 됐네.
낚싯대 고사져가지고.
하기 사가이소. 오봉길이. 아버지하고 따로 왔다 아닙니까? 나이 몇 살입니까?
어, 고이요.
와, 고이 좋을 때다. 아.
이렇게 잡았어요.
오, 좋네. 와.
저희도 저희도 한 박스 잡았는데. 그래, 제가 아들 지나가도 맛보면 아들 아버지도 더 많이 오는 거 아이가?
어. 그래. 와, 미래 내, 내,
아니 아버지 아버지 나도 내가 갔다 올게 이래.
고, 고이면 우리 딸하고 동갑이네.
그러는 게 아니고
와. 미,
아버지는 힘들게 내가 갔다 올게.
미래에 완전 낚시꾼 아이가. 아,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야 된다. 누구야?
엄청 많이 올라와요.
아유, 저는 엄청 잘해.
네, 어, 계속 계속 엄청 올라와요.
맹아이는, 예, 맹아이는 건들 아가 아니라, 어,
혼자 혼자서 다 잡고 있어요.
예. 지금 몸풀기식으로 들어가서 그렇지. 맹아이가 한때 진짜 날마다 낚시 갈 때는 저리 안 했어. 손이 안 보였다니까, 우리가.
아, 저 혼났다니까요.
예.
손, 손 보인다고.
예.
더 세게 가면 올려야지. 몇 미터 가면 올리려고. 깔치 천국이다 그거는. 저 뒤는 지금 죽을라고던데 분위기가. 오늘 또 앞, 앞에만 잘 타네. 아, 그럼 좀 줄로 들리자. 조치를 좀 취해놔야겠다. 아르바이트식으로. 자, 몇 마리요?
하도 오래 당하면 걸릴 거야.
자, 아이고 다섯 마리씩 줄을 탄다. 은갈치 아이가 이거 통영산 제주 은갈치 아이가 통영 은갈치다. 통영 은갈치. 갈치는 아 이제 야, 온 배짱에. 자, 아따 은갈치 예쁘다. 이제 시작하는군요.
네.
자, 시작하는 겁니다. 어이구, 네 마리 한 그리고
하지 마.
탁 내놨고, 어, 됐어, 됐어, 내놨어. 그러면 돼, 해라가 보고 있습니다. 요거를 잡아, 요거를 돼야지, 돼. 완전 한 삼십 분 재석에 숙달 안 됐습니까? 민구야, 지금 윗물이 날아간다, 윗물이. 배가 윗물만 오래 날아가네. 빨리 던져 잡아야 되네, 맞지? 안 올리나?
올려놨다 이거. 저 던져놨다. 뭐라 하지 마라.
육 분에 한 번씩 바꿔라. 두세 마리 안 탄다, 좀. 좀 뛰어갖고 좀 잡고.
여기가 떠서 보네. 떠, 떠가 있네.
어. 고기 지금은 밑에 안 무면 무조건 뛰어봐야 돼. 지금 뛰어봐야 고기 못 쓰니까. 좀 구월달 되면 제로 수시간이 문다니까. 고기가 무조건 뜬다, 갈치가. 안 문다고 내리면 더 못 잡아.
보고 있다 지금.
초짜들은 뭐냐, 낮에, 낮에 오 미터에 떠서 물어놨게라. 내리는 기라. 초짜들은. 무조건 뛰어야 되는데.
바늘이 타더라고.
어, 이번에 타면 좀 더 감아 올리라. 열 시 사십육 분이네요. 잘 타고 있습니다. 두세 마리씩. 와라, 와.
늦자마자 막 계속 오네.
어, 넣자마자 집어가 됐다미까, 이제. 이게 도사 밥 먹듯이 한다는 거 아닙니까? 허버버버버버. 오늘 콜라 채우고 있다마는 입질 좋지? 눈 보이소? 눈맛이 버벅 난다 아닙니까? 더더더더더 한다 아닙니까? 이러면 이제 입질이 좀 없을 때 이제 두 바퀴 감아갖고 이십팔 미터까지 떼어 올려놔라고요. 밑에 보는 탁으로. 아시겠지요? 어.
도사 밥 먹듯이 벅벅벅벅 하네요. 좋습니다. 오늘 초짜들도 열심히 잘 해갖고도 어제처럼 어제처럼 십 킬로그램는 다 잡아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르타를 해가지고, 자, 스파르타 해가지고 좀 오늘 태워가 보겠습니다. 우리 고이 신입생도 잘 잡아갖고 한 십 킬로그램 잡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하고 있네.
예.
잘 물고 있습니다. 삼십오. 아까 볼게 삼십에 잘 물던데 좀 더 올리지.
왜요?
어, 삼십에 나. 저 저기가 아까보다 더 많이 떴어.
아,
삼십에 낚시했어요. 삼십. 니를 수심 삼십.
아유, 예, 알겠습니다.
아니, 삼십에 입질 더 잘 올 겁니다. 저 대체적으로 내가 한 바퀴 돌아볼게 다 삼십이 잘 무네.
아,
이 닐은 다 세팅을 우리가 해놨거든.
예.
그래서.